안녕. 오늘은 곧 수능이기 때문에 제가 어, 수험생 여러분들을 위한 선물을 만들 거예요. 예! 지금 쿠키를 만들 거예요.
자, 우리
따라라라따.
이게 이게
레시피다. 스몰 르뱅 쿠키. 우와.
와, 너무 신나.
자,
메스. 딴딴 따라란 딴딴 따라란.
네. 자, 버터를 먼저.
버터. Hey hey 버터.
음.
아, 꾸덕해.
그렇지. 저거 되지?
설탕이야 소금. 이게 설탕이야?
음, 돼 있어요. 네. 마스카보드 설탕이라 그래서 우리로 시, 손쉽게 생각하면 황설탕.
마스카보드. 비싼 설탕이래요.
음.
엄마가 이거 뭐야, 수험생분들 위해서 비싼 소, 설탕을 썼대요.
아니, 이거 나눠서 넣어야죠. 설탕은. 했어요. 설탕은 나눠서 해야죠.
다 넣었는데?
아니, 아니, 아니.
조금 덜하네, 조금 덜하네. 괜찮아.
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붙는 순간 그 거침없이 하이킥 엔딩.
어, 가지.
아, 그런 게 있어?
야, 열정.
아니, 저기 열정만으로 되는 건 아니고요. 저기 너무 많이.
열정으로 못하는 건 없다.
어, 세상에. 조금 도와드리면 안 될까요?
어, 많이 했어 엄마 봐봐.
네, 조금 제가 조금 풀어.
괜찮아요.
아니, 조금, 아우, 세상에.
괜찮아요.
설탕, 이 버터도 안 풀고 넣어가지고, 어머.
괜찮아 괜찮아. 그만.
아니야, 할 수 있어, 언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걱정 다 해놓고 뭘 할 수 있대.
오, 되고 있는데?
그럼요.
오,
어.
실패를 성공으로 바꾸는 것도 센스.
오케이.
꾸덕꾸덕해졌다.
어, 그치.
나는 제빵왕이 될 거야.
어.
으아!
기계 줄까요?
아, 자존심 상해요.
기계 있거든요. 아니에요. 기계 쓰시면 돼.
아, 기계.
왜냐면 이게 두 배합을 해서 많은 거예요.
그죠?
네, 두 배합을.
나만 힘든 거예요.
아니에요. 기계를 줄까요?
원래 힘든 거죠.
네, 원래 힘든 거예요. 지금 힘들게 했어요.
설득당하고 있어.
어, 기계 줘요?
나
아니, 기계 해도 되는데. 아니.
별거 아니라. 이렇게. 아, 힘들어. 와, 왜 카페에서 루벤 쿠키가 그 가격을 하는지 알 것 같다. 나였으면 하나에 만 원에 팔았어. 너무 힘들어.
안 될까? 아.
피넛 버터 같아.
어, 진짜.
완전 피넛 버터. 나의 정성이 홀딱 많이 들어간.
설탕 많이 들어가서 합격하시기를.
아, 수능 진짜 떨리겠다.
그러니까.
제일 불쌍한.
난 수능 날 한 시까지 잤는데. 나 원래 수능을 볼라 했는데 늦잠 잔 거야.
너 언니 공부 잘했잖아.
어, 그래서 아씨, 나 진짜 망했다. 어쨌든 대학교 갔으니까.
열심히. 맞아.
사람들이 내가 대학교 안 나온 줄 알더라. 저 대학교 나왔어요. 비록 자퇴했지만.
야, 이.
어메이징. 졸라 힘들어. 토할 것 같아.
너무 박박 섞으면은 글루텐이 생겨서 쿠키가 딱딱하단 말이야.
박박 띠라라.
그래서 옛날에 그, 그 수능 어, 면접 보러 갔는데 생각 안 나?
면접.
교수님이 어떻게 어떻게 왔어요? 하더니 차 타고 왔어요. <laughs> 이과에 어떻게 왔어요? 근데 차 타고 왔어요.
진지해졌어.
진지.
진지한 게 아니고 <laughs> 힘들어서 말이 없어져.
힘들어서 조용해졌어.
자기는 쌀로 초코칩 쿠키를 만들었었거든.
그녀의 거친 숨소리.
아, 좀 자야겠다.
그래서 긁어서. 자, 우리
아, 뭐. 어, 너무 많다, 많기는.
와, 잠시 쉬어줍니다.
자, 여러분 쉴까요?
네네.
자, 쉬도록 허락하겠어요.
드디어 휴식을 얻었다. 따란따란따란.
편하게. 편하게.
반죽, 반죽. 안에 호떡처럼 이렇게 말아.
젤리를 하나 넣어봐봐. 어, 그래서 대충 이렇게 해도 돼. 오케이, 요렇게.
말아서 약간 이 정도만 열어놔도 나오지.
어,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위에 피를 얇게.
아, 아니다. 나 이거 안 꾸민 줄 알고 기절할 뻔했네. 왜 안 꾸몄지라고 하려 했는데 지금 꾸미는 게 아니구나.
손에 넣어볼까요?
네.
예!
자,
자, 조혜수 할 수 있지?
할 수 있다.
두 번째 조심해야 돼 이제. 귀여워.
Be careful.
매니?
아니, 그 다음. 응. 그리고 맨 마지막.
예!
조심해.
쿠키 몬스터! 아, 뜨거.
예! <laughs> 아, 뜨거.
바이바이바이.
타이머를.
십 분인가?
어.
우와!
예!
구워진다.
넣은 지 십 분, 아니, 십 초 됐는데요? <laughs> 이십 초 됐는데요?
우와, 마시멜로가 녹고 있다.
보이기만 하지 아직.
남은 시간 동안 근손실과 운동에
쿠키에서 눈을 떼질 못하는 조혜수 씨.
정말 잘 나왔으면 좋겠어요. 약간 지금 심장이 약간 떨리고요. 긴장되고요. 굉장히 잘 나왔으면 좋겠네요.
이걸 찍었어야 되는데.
어, 보이차는 그러면 걸스를 못 먹나? 왜냐면 보이차니까. 어딨어 내 거?
현타 안 오냐고.
이제 조금
내장탕.
어.
좀 이제 열어볼까요?
우와.
어때요? 잠깐 열어볼까요?
대박. 따라라라. 아니, 근데 이거는 조금 더 익어야겠다.
우와.
되게 맛있네.
조금 더 두도 되겠죠?
응.
네.
우리 깡도 넣을까? 딴따라란 딴. 그거 피피엘 들어왔으면 좋겠다. 잘하셨는데.
Hundred dollar bills. <laughs>
창피하다.
창피하시네.
딸이지 뭐.
오. 따라라라. Amazing, amazing, amazing. 이거 굽기 전에 빨리 데코를 해야 돼서 지금 해보겠습니다. 아, 기묘해. 얘는 먹어야겠다. 뭐야, 이상 이상해.
조금 더 식으면은 얘가 이렇게. 얘를
와,
이제 좀 정리를 하고.
공장이에요, 공장.
어, 열었다. 음.
짜자잔. 열, 열심히 포장을 해보아요.
더 넣어야 될 것 같아? 어떨 것 같아? 혜수 거니까 혜수가 더 넣어야겠다면 엄마가 더 준다 이 소리야.
이렇게 해놔? 이조. 아야, 이, 어.
어, 완전 푸짐한데?
많지 않아?
어, 괜찮아? 어. 혜수가 보내는 거니까 엄마 더 넣고 싶어요. 그럼 있는 걸 더 갖다가 꺼내준다는 얘기야.
너무 많아. 합격 기원! 음. 우와! 다 만들었어요. <laughs> 너무, 너무 힘들어. 나 진짜 근손실 절대 안 할 것 같아. 이게 십이월 삼일? 삼일이 수능인데 저는 어쨌든 고삼을 거쳐왔잖아요. 얼마나 떨리고 그럴지 매우 잘 알아요. 비록 수능을 안 봤지만. <laughs> 고삼 분들? 수험생분들이나 아니면 수험생 가족을 부-, 두신 분들, 수험생 친구를 두신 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만들었어요. 그래서 인스타로 추첨해서 보내드릴 거예요. 수능 보시는 모든 수험생 여러분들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제 기운까지 다 가져가세요! 예! 그럼 모두 안녕!
고생했어요.
야야야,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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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셨습니다.
예. 까뚜.